안녕하세요. 오늘의 주식 차우영 전문가입니다. 오늘은 에이치디 현대인프라코어가 왜 지금부터 폭등할 수밖에 없는지 완벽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약 두 달 전 유월 십칠일에 에이치디 현대인프라코어 추천드렸었는데요. 눌림이 나오면 만 천 원대에서 매수하라고 추천드렸는데 정확히 만 천 원까지 내려갔었습니다. 텔레그램 방에서 공지해드렸고 제 회원님들은 수익을 잘 챙겨서 나오셨는데요. 이번에도 재진입 타점이 좋아서 다시 한번 가져왔습니다. 이전에 소개시켜드린 이후에 현재 만 육천사백 원 부근에서 거래가 되고 있는데요. 과연 이 구간에서 추가 상승이 가능할지 지금부터 확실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자, 먼저 핵심 호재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에이치디 현대인프라코어가 에이치디 현대건설기계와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일일에 합병이 확정되었습니다. 핵심 일정을 알아보면은 구월 십육일에 합병 승인 임시주주총회가 진행되는데요. 단 사십 일 남았습니다. 이후에 시월 십일까지 주식 매수 청구권 행사 기간이고 이십육 년 일월 일일에 합병이 됩니다. 여기서 핵심은 매수 청구가는 만 천팔백팔십오 원인데 현재 주가가 만 육천사백 원으로 약 삼십육 퍼센트의 프리미엄이 붙었습니다. 이는 에이치디 현대인프라코어 주주들이 합병 반대할 이유가 전혀 없다는 뜻입니다. 오히려 합병을 기대하고 있다는 증거로 볼 수 있습니다. 더욱 중요한 건 합병으로 탄생하는 에이치디 현대건설기계가 글로벌 십삼 위권으로 도약하면서 이천삼십 년 매출 십사조 팔천억 원 달성이 목표입니다. 현재 약 팔조 원 대비 거의 두 배 성장이 계획입니다. 자, 두 번째 호재를 알아보면 칠월 이십삼일에 발표된 이 분기 실적이 완전 깜짝 실적이었습니다. 매출액이 일조 천팔백사십육억으로 전년 동기 대비 육 점 구 퍼센트 증가하였고요. 영업이익은 천오십팔억으로 전년 동기 대비 무려 이십구 점 팔 퍼센트가 증가하였습니다. 전분기 대비 영업이익이 무려 오십육 퍼센트 급증하였는데요. 가장 중요한 건 일곱 분기 만에 매출 성장 전환이라는 점입니다. 사업별로 한번 살펴보면 건설기계 부문은 팔천오백칠십사억 매출을 달성하였고요. 전년 대비 구 퍼센트가 증가하였습니다. 동남아, 아프리카, 중남미 등 신흥시장이 견인하고 있고요. 중국 시장도 인프라 투자 확대로 회복세가 뚜렷하게 보였습니다. 엔진 부분 역시 삼천이백칠십일억 매출로 영업이익이 삼십이 퍼센트 증가하였는데요. 발전기용 엔진, 친환경 선박용 엔진, 방산용 엔진 모두 호조를 보였습니다. 이로 인해 각 증권사별 목표가를 상향하는 모습도 보여주었습니다. 세 번째 핵심 호재는 하반기 업황 turnaround 전망입니다. 글로벌 건설기계 시장이 완전히 바뀌고 있습니다. 미국 금리 인하 임박으로 고금리로 위축되었던 신흥국 인프라 투자가 본격 재개될 예정입니다. 중국 시장 회복으로 부동산 부양 정책과 장비 교체 주기 도래로 수요가 급증하였고 신흥시장도 폭발적으로 성장하고 있습니다. 업계 전문가들의 전망을 보면 금리 인하와 건설 경기 반등 기대감이 고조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에 인수합병 전 한 번 더 펌핑을 줄 것으로 보고 있는데요. 이러한 정보들 텔레그램에서 전부 안내해드리고 있고요. 금일 텔레방에서는 매수 타점까지 나갔습니다. 매일매일 이러한 정보들을 백 퍼센트 무료로 안내해드리고 있으며 모든 정보를 정리해드리고 있습니다. 고정 댓글 링크 참고하셔서 빠르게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들어오시는데 단 오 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자, 이제 차트 보면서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구간 타점이 굉장히 명확한데요. 그렇기에 만 오천 원까지 열어두고 꾸준히 분할 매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 구간은 만 오천 원 지지 여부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는 올해 못해도 만 구천 원에서 이만 천 원까지는 무난하게 상승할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고요. 추가 상승 시 이만 오천 원까지도 충분히 노려볼 수 있겠습니다. 추가적인 호재로는 삼백십사억 규모의 자사주 소각도 진행 중입니다. 이렇게 된다면 주당 가치 증가로 주가 부양 효과도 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에이치디 현대사이트솔루션 상장 철회가 확정되면서 중복 상장 리스크가 완전 해소되었고요. 지배구조 단순화로 valuation 할인 요인도 제거되었습니다. 현재 구간에서 주가를 견인할 만한 요소가 굉장히 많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에 현재 구간에서 분할 매수가 중요하다고 말씀드리는 건데요. 이게 어렵다고 하시는 분들은 텔레그램에 전부 안내해드리니까 입장하시기 바라고요. 팔월 중으로 자사주 소각 완료 이후 주주총회까지 마무리된다면 충분히 이만 원 이상까지도 상승 가능하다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에 지금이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에이치디 현대인프라코어 이번이 진짜 마지막 기회입니다. 구월 십육일 합병 주주총회까지 단 사십 일 남았습니다. 그리고 이 분기 깜짝 실적 발표, 자사주 소각까지 모든 조건이 완벽하게 맞아 떨어지고 있습니다. 다시는 오지 않을 기회일 수 있는 만큼 저와 함께 준비를 잘해 수익을 챙기시기 바랍니다. 오늘 분석은 여기까지고요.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마지막까지 남아계신 분들께 선물 하나 드리겠습니다. 현재 텔레그램에서 여러분들이 수익 많이 보실 수 있도록 매일매일 급등할 종목을 공유해드리고 있는데요. 실제 수익도 많이 보고 있습니다. 매수, 매도 타점까지 전부 알려드리는데요. 오늘 오전에도 종목이 나가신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이렇게 매일 종목이 나갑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하고 있고 여러분들이 돈을 주셔도 안 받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텔레방에서 실제로 수익을 보고 있고 단타, 스윙, 장기 투자 정보까지 전부 알려드리고 있으니 수익이 간절한 분들은 집중해서 보셔야 됩니다. 제가 이렇게까지 말씀해드렸는데 텔레그램 방에 안 들어오시고 이 종목들을 안 잡는다는 것은요, 제가 돈을 드리는데도 안 받는 것과 마찬가지고요. 이때까지 놓친 종목들이 아쉽지 않으신가요? 지금이라도 들어오셔서 이 모든 종목 수익 챙기시기 바랍니다. 급등주 찾는 거에 매우 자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거고요. 무료로 들어와가지고 확인해보세요.
단 하루도 빠짐없이 정직하게 수익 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여러분들 돈 많이 벌어 가시라고 이렇게까지 말씀드렸는데도 들어와서 종목을 안 잡는다는 것은요, 땅에다가 돈을 그냥 버리는 것과 마찬가지니까 빨리 들어와 보시고, 특히 개인 투자가 어려운 분들, 주식 초보라 뉴스를 봐도 모르겠는 분들, 자식 대신 스스로 노후 책임이 필요한 분들, 유료방에서 손실만 보신 분들 등 수익이 간절한 분들은 전부 들어오시기 바랍니다. 백 퍼센트 무료방인 만큼 이 방에 입장하시면 모든 게 해결됩니다. 매매하는 건 여러분들의 선택의 자유이지만 이 방에 입장해보는 건 한 번쯤 꼭 해보셔야겠죠. 이 정보방 입장 방법 굉장히 간단합니다. 단 오 초밖에 걸리지 않습니다. 영상 시청 다 하시고 영상 하단 보시면은 고정 댓글이 하나 있습니다. 이 링크를 통해서 오 초도 안 걸려 입장이 가능합니다. 이 방은 소수정예로 수익이 간절하신 분들만 대상으로 운영하고 있어 선착순 오십 명만 받고 있고요. 추천주 이외에도 제가 한 분 한 분 관리를 해드리는데 너무 많아지면 한 분 한 분 케어가 안 되니 이렇게 진행하는 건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 방은 백 퍼센트 수익에만 집중하고 있어 한번 들어와 보시면 주식 투자가 무엇이고 수익이 무엇인지 확실하게 보여드리겠습니다. 선착순 입장이니까 빠르게 입장 신청해 두시기 바랍니다.